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어처구니 없는 불교의 현실에 눈물이 흐르곤 합니다. 제발 정신 차렸으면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개천절의 주인공이 누구였는가에 대해 정확히 밝혀드리겠습니다. 일제의 역사 저작으로 인하여 현재 개천절의 주인공이 단군 왕검으로 바뀌었지만 우리들이 전혀 상상하지 못한 인물이 개천절의 실제 주인공이었다는 진실을 밝혀줄 것입니다. 신시 개천. 개천의 장소가 바로 우리의 지명 개주, 개성, 개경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바로 경도인 서울, 수도, 부도이기도 합니다. 신증, 동국, 여지, 승람의 개성에 있었던 모든 궁궐들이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나옵니다. 인류의 시원지 부도인 마고대성에서 인구의 증가에 의한 오미의 화로 인하여 기원전 만년경 인류는 각 지역으로 이동하여 피라미드 문명을 건설하였고, 장남인 환궁씨가 북해인 천산주 우파로 이동하여 각 지역의 인류를 통치한 것이 환국 12지국이었습니다. 이것이 사해동포, 즉 사해의 모든 민족은 한 배에서 태어난 형제와 홍익인간, 즉 널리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하라는 정신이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3897년경 환인님으로부터 천부 삼인을 이어받은 환웅천왕께서 다시 인류의 시원지인 역사 속 경도인 서울의 마고대성으로 돌아와 신시에서 개천하시니 이분이 바로 개천절의 원주인공이신 비로자나 부처님인 석가모니였습니다. 경도인 서울의 의미, 우선 서울의 정확한 의미부터 살펴보고 넘어갑시다. 신시개천의 부도는 불도, 박달, 불토, 쇠터, 세터, 서울, 수메르, 수도로도 불렀습니다. 한자로 표기하면 천부, 신시, 신도, 신라가 됩니다. 신시의 박달이 스키타이, 소그드, 거란, 구레, 구려, 여진, 요, 인, 당이 되어서 그 뜻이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가르침과 이치가 바로 박도, 불도가 되고 사인의 도, 즉 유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사가 시작된 곳이 바로 신시이며 이곳이 개천의 장소인 개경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경도인 서울이었습니다. 환웅천왕. 자, 이제 불교의 대웅전에 있는 본존불 비로자나 부처님이 우리 역사 속에 나오는 누구였는지 밝혀봅시다. 대웅이란 크게 발달하는 의미이며 환웅이란 밝고 밝은이라는 동일한 의미입니다. 삼국유사의 일부를 인용해 보겠습니다. 환웅인 밝은이 또는 부처님이 천산주에서 황국을 이끈 환희님의 뜻을 이어받아 역사 속 경도인 서울의 태백산 또는 묘향산 금강산에서 인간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해 개천하시는 것을 기리는 날이 바로 개천절입니다.
환웅천왕이 역사 속에 등장하는 시기가 단군왕검 즉위인 기원전 2330, 1565년 이전에 환웅천왕의 신시개천이 있었다고 합니다. 즉 기원전 3897년, 약 5920년 전에 신시개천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신시개천의 무대가 바로 부도지 태백산 혹은 묘향산이 되고 그 시기가 기원전 3897년이 되는 것을 조작해서 요 단군 임금의 동시기로 당겨내려서 신시개천은 역사 속에서 지워버리고 그것을 반도의 묘향산 혹은 해주의 구월산으로 옮겨놓았던 것입니다. 역사적 실상 중에 하나는 석가 부처가 바로 환웅천왕이라는 사실입니다. 환웅천왕부터는 단군왕검의 시기까지는 신정시대로서 역대 천황들이 통치하는 천황부가 부도이고 천부였습니다. 현불교의 본존불인 대웅이 바로 환웅이십니다. 환웅의 환은 밝다라는 말이고 웅은 몽골어로 바토르입니다. 바로 우리말로 박달입니다. 부도이고 부처입니다. 즉 환웅부처이십니다. 역사서에 흔히 등장하는 선인 단군이라는 이름도 역시 부도 불터 부처의 선인이신 당이란 말입니다. 즉 당부처란 말입니다. 상기의 환웅계보는 신시개천하신 환웅천왕 이후 단군왕검의 시기까지의 계보로서 18대 거불단 환웅 이후에도 근대까지 면면이 이어져 내려왔으나 일제에 의해 전부 역사 속에서 지워졌던 것입니다. 이러한 천황의 계보를 조작해서 자신들의 역사로 둔갑시킨 것이 현재 일본서기로서 역사까지도 조작해서 훔쳐갔던 것입니다. 상기 18대 거불단 환웅이 단웅이라고 합니다. 동시대에 단군 왕검이 등장하는데 단군의 이름이 단군입니다. 즉 단군이란 천황이신 단웅의 신하라는 말입니다. 이제야 어렸을 때부터 가졌던 의문인 단군 왕검의 군이 왜 신하군이었는지 명쾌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군 왕검부터는 천부의 인가를 받은 존재가 황제가 되어 정치를 이끌어갔던 것입니다. 개천절의 주인공은 단군 왕검이 아니라 환웅천황, 즉 현 불교의 본존불인 대웅전의 주인공인 비로자나 불처님이십니다. 향산유랑가에 나오는 신시개천의 무대 묘향산이 일국지 명산이고 재불지 대찰인 것입니다. 재불지 대찰이란 여러 부처님들의 주석처라는 것이며 여기가 바로 원불교의 발상지이며 그 원류가 된다는 말입니다. 금강산인 봉래산의 지명이 향산별곡에 등장합니다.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바로 묘향산을 봉래산이라고 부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금강산을 봄에는 금강산, 여름에는 봉래산, 가을에는 풍악산, 겨울에는 개골산이라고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봉래풍악이라고 나와 있는 것으로 모든 금강산 이야기는 바로 묘향산을 두고 하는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천조연해도는 금성천부에서 부도 부처이신 비로자나불 혹은 석가여래님께 조회하는 그림입니다. 이 아시아는 조회라는 시스템으로 운용되는 곳으로 10년에 한 번씩 금성천부에 대조회가 있다면 사해보살부에는 매년 소조회가 있는 것입니다. 소조회는 그 행사를 지칭하기도 하지만 그 소조회의 행사가 벌어지는 장소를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유럽 지역의 사람들이 이해할 때 그 소조회를 하는 곳이 소아시아 아닌 소아시아였던 것입니다. 지금도 아나톨리 반도의 소아시아를 유럽인들은 소아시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시아는 신주 금성천부의 대아시아 혹은 중앙아시아와 사해 동서남북 내아시아, 즉 소조회부가 있는 셈입니다. 천조연해도의 그림을 자세히 살펴보면 가장 심혈을 기울여서 그렸을 원래 그림의 부처님 얼굴이 심하게 훼손 혹은 덧칠이 되어 있습니다. 1만 년의 문화와 정신과 삶을 집약해서 후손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제작한 그림을 이렇게 파괴했습니다. 전 세계의 수많은 천불동의 벽화는 이제 거의 다 파괴되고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했던 불교의 실상은 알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역사 조작은 가장 기본적으로 불교의 조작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역사의 실상을 찾는 것은 원불교의 실상을 찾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환국을 이끈 환인과 신시개천의 주인공 환웅천왕님이 우리 역사의 실존 인물이었다는 증거를 찾아봅시다. 환웅천왕이란 비로자나 부처님으로 이분과 단군왕검의 무덤이 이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듯 단군왕검 이전의 상고세의 역사가 신증 동국여지승람 국역본에 기록되어 있었는데 이 모든 것을 일제시대 조선사 편수회에서 삭제시켜버렸던 것입니다. 신증 동국여지승람 국역본에서 부처의 비밀을 밝혀봅시다. 부처의 궁전인 백련사가 환웅천왕 이후 천황님들이 대를 이어 계셨던 천황사로 이곳이 있었던 산이 천왕봉이었습니다. 신증 동국여지승람에서 천황의 존재를 확인해 봅시다. 천황사란 천황님들이 대를 이어 계셨던 사찰로 이들 천황님들이 역사 속에 옥황상제, 용왕님, 부처님들의 이름으로 불리워졌었습니다. 사바세계, 사바란, 사파란, 샤, 박으로 샤가모니 부처님의 박토로 파사인 파촉입니다. 사바를 파사라고 하니 파사의 정체를 신증동국 여지승람에서 찾아봅시다.
허황후께서 왔다는 서역의 파사가 신증 동국여지 승람의 우리의 지명으로 등장합니다. 이곳 파사가 바로 신시개천 천지호 연해도의 무대 금성천부로 파촉이었습니다. 수미산. 수미산을 향산, 곤륜산이라고 합니다. 역사 속 이곳에 있었던 항구가 또한 향항이라고 했습니다. 현재는 홍콩이라고 부르고 현 중국의 남부에 조작되어 위치되어 있습니다. 수미산인 향산이 묘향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묘향산을 또한 태백산이라고 합니다. 향산 유랑가와 금강산 완경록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향산 유랑가와 금강산 완경록의 저자들은 동일한 장소에서 묘사한 것으로 묘향산을 백두산 금강산이라고 하며 그곳에 낙양성으로 뻗은 길이 있었다고 조작되지 않은 우리의 시조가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신시개천의 무대 묘향산, 금강산에 가까운 곳에 역사 속에 낙양이 있었던 것입니다. 수미산을 범어로 수메르 파르바타라고 합니다. 파르바타란 파박토라는 순수한 한글입니다. 수메르에 대한 정확한 의미는 수는 맞이 또는 빼어난 의미이며 메르는 마을 부도로 수양, 수도와 동일한 지명입니다. 대당서역기의 수미산에 등장하는 금산밖에 소금바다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금산이란 물론 천하의 중심 금성천부가 있었던 김해에 있었던 산이 금산이 됩니다. 황해도 연안의 군명 염주가 바로 소금바다로 사바세계 수미산의 정체가 신증 동국여지 승람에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수미산을 우리의 지리지인 대동지지에서 찾아봅시다. 태양주 박주인 황해도 해주의 북쪽 20리에 수미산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곳이 바로 신시개천의 무대 천부가 있었던 곳의 지명이었습니다. 불교의 모든 역사와 지명이 바로 우리 역사의 무대였습니다. 열방강. 열방강은 너무나 도도하게 흐르다가 돌연히 사라져버리는 강입니다. 갑자기 사라졌다가 돌연히 다시 복류해서 터져나오는 것이 환생의 이미지를 너무나도 멋지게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까? 동방견문록의 야치가 택리지의 압록으로 열방강인 사차 사주라고도 하며 야치 사차를 또한 곤명이라고 했습니다. 이 지명을 신증 동국여지 승람에서 찾아봅시다. 경상도 곤양의 군명이 곤명으로 또한 철성이라고 합니다. 철원, 철주, 철국에 있는 산이 철산이고 성이 철성으로 철성이란 신시개천의 무대 화성부에 있었던 철옹성입니다. 열방강인 야치를 압록강이라고 했으니 압록강의 지명도 살펴봅시다.
평안도 의주의 군명 송산이란 해마다 소나무를 심었던 맛산인 종남산, 즉 경도인 서울에 있었던 남산이 되기도 합니다. 압록강인 청하의 지명을 분석해 봅시다. 충청도 청주의 군명을 청주라고 합니다. 신증 동국 여지 승람에서는 청과 청은 동일한 의미였던 것으로 청하란 청하가 되기도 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에 들은 열반강이 야르아르인 역사 속의 압록강으로 신시개천의 무대 금성천부가 있었던 김해 청주에 흘렀던 강이 바로 압록강이었으며 이곳이 바로 열반강이었습니다. 이렇듯 부처님은 우리 역사의 주인공이셨습니다. 다음 회에서도 신시개천에 대한 추가적인 증거들이 제시되며 환웅천왕 부처님의 존재를 밝혀드릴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